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안내하고자 하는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오랜 시간 영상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고점의 매도 포지션을 잡아드린 이후에 이제 매수로 안내해 드렸었죠. 지난 11월 8일자 영상에서는 이제 매수 포인트로 안내를 드렸고요. 그 이후에 이제 반등이 나옵니다. 한 번은 제가 매도로 끊어드렸던 자리가 있습니다. 매도를 한번 끊어드렸고 다시 121선 터치해서 매수로 안내드린 바가 있죠. 이전 영상의 그림대로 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100% 맞는 것은 아닌데 운 좋게 좀 맞았다고 봅니다. 1번 자리에서 121선에서 이제 매수를 해서 2번 자리까지 끌고 가자 이렇게 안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주가 반등이 이제 크게 나오려면 관련 종목인 관련 백신 회사인 노바백스의 위탁 생산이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편으로는 토종 백신도 안동 공장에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 이제 양산 체제를 갖추는 그런 흐름이 될 것인데요. 단기적으로는 노바백스 백신의 흐름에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자, 식약처에 지금 노바백스 백신 제조 판매 품목 허가를 신청을 했습니다. 허가는 이제 식약처 내에 전문가 자문회의 그리고 최종 점검위원회 등의 심사를 통해서 유효성과 안전성 확인 후에 이루어질 전망인데요. 이르면 연내 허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이 11월 16일인데요. 일반적으로는 180일 정도 걸리는데 식약처가 기존 180일에서 40일로 단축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팬데믹의 심각성을 고려한 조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품목 허가 신청 전에 사전 검토를 거쳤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비임상 자료를 들여다본 만큼 심사 기간은 더 단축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내 이제 허가가 된다 그러면 12월에 허가가 되어서 주가는 또 상승 탄력을 가져갈 텐데 그 이전에 먼저 움직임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신호탄은, 가장 중요한 신호탄은 거래량이 할 수 있죠. 거래량이 크게 일어날 때 주가가 급등을 하죠. 최근에 거래량은 좀 미미한 수준입니다. 미미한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날 거래량이 1000만 주 이상 터지는 그런 날이 주어질 것이라 봅니다. 수급 상황에서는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은 계속 매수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개인도 같이 매수를 했죠. 연기금도 최근에는 좀 매수로 전환한 듯한 그런 흐름을 보여줍니다. 매도를 했다가 다시 주워 담는 그런 수급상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연기금은 최근 매수하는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매도 포인트로 안내드렸던 자리에서 빠졌다가 이제 121선에서 일봉 121선에서 지지받고 반등한 거죠. 반등한 상황인데, 자, 여기서 1차 저항대를 맞고 빠졌단 말이죠. 그러면 다음 돌파를 확인하려면 전 고점을 넘어서야 되죠. 전고점 26만 4,500원 반등한 상황에서 이제 전고점 26만 4,500원 터치만 해도 됩니다. 터치하는 것은 곧 이제 상승 시그널을 봐야 돼요. 이거는 상승 시그널을 봐야 됩니다. 이제 다음 저항권을 벗겨내겠다는 것이죠. 아래로는 분명히 121선을 지지하고 올라서는 상황이고, 위로는 61선이 가로막는 듯한 그런 흐름이지만, 이제 22,450원을 전고점을 터치하는 순간에 이제 61선과 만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다음 목표가, 다음 매도할 수 있는 자리를 이미 알려드린 바가 있죠. 그림에서 다 알려드렸고, 고점이 36만 2천원대 하나 나왔고 그 아래 하나 나왔죠. 그러면 이 추세를 벗겨내면 되는 거예요. 고점에서 연결하는 이 추세를 벗겨내면 되는데, 이 추세를 벗겨내는 상황이 곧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61선과 또 전고점에 도달하는 상황과 또 추세 상황들이 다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순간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 될 것입니다. 순간 거래량이. 다시금 말씀드리면 추세선 플러스 그 다음에 61선 플러스 전고점, 이게 다 같은 가격대를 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스팟 거래량이 받쳐줘야 되는 것이죠. 순간 거래량이 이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순간 거래량이 나와줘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 저항, 바로 여기 이 자리의 저항을 순간적으로 벗겨내면은 그 다음 상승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주봉에서는 세 개의 큰 양봉을 만든 다음에 이제 주가를 누르고 20주선을 회복을 했죠. 그리고 월봉에서도 5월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주봉과 월봉에서는 이제 회복하는 자리가 보이죠. 주봉에서는 20주선 회복, 그리고 월봉에서는 5월선을 회복했어요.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스팟 거래량을 통해서 주가가 이제 상승 시그널로 전개됐을 때 우리는 이제 2차 목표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 나아가는 그림으로 봐야 되겠죠. 1차적으로는 제가 안내드렸던 매도에서 잘 대응하셨다면 이제 120선에서 매수하고 다음은 매도 단계로 대응해야 될 상황이죠. 2차 매도가, 물론 중장기로는 굉장히 기대치를 갖고 대응할 수 있지만 스윙 관점에서 2차 목표가를 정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이다. 스윙 관점에서 2차 목표가를 정하고 대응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스윙 관점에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SK 바사 스윙 이렇게 문자 주시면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